나훈아 선배님 신곡을 축하드립니다. 역시 화이팅! 나훈아 선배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보러 방미 연예계 뒷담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으로 무럭무럭 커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미TV에서 방미는 어찌됐든 여러분들에게 진실만을 이야기하고 또 기사 내용과 지금 활동하는 여러 연예계의 이야기들을 제가 보고 또 옛날에 활동했을 때에 생각했던 가요계, 뭐 배우계, 탤런트계 뭐 이런 사람들의 매니저, 그 다음에 연예인들, 그 옆에 스태프들의 이야기 오랫동안 듣고 이렇게 활동해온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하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참 화제가 끊이지 않는 연예계 이야기들이 되게 뭐 계속해서 뭐 매년, 그리고 그 전에도 마찬가지고 뭐 사람들이 제일 연예계 이야기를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분은 제 선배이십니다. 그리고 저와 또 일본 공연을 했고요. 저에게 아주 좋은 노래도 이렇게 직접 저와 이렇게 제가 같이 갔던 언니와 함께 앉아 있는데 기타를 치고 들려드렸던 선배이기도 하시고요. 굉장히 멋지신 분입니다. 어쨌든 먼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훈아 선배님 신곡을 축하드립니다. 역시 화이팅! 나훈아 선배님 이번에도 끊임없이 신곡을 쭉 왜 안 내시나 하고 저도 기다렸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 오랜만에 이렇게 신곡을 내셔서 정말 반갑고, 그리고 활동하신다는 이런 내용을 뉴스 그리고 신문, 방송을 통해서 들으니까 너무 반갑고요. 선배님 오래전에, 아주 아주 오래됐죠. 일본 공연 가서 저와 제 같이 갔던 선배 언니에게 기타 치시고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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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노래 <laughs> 해주셨던 거 기억이 나네요. 너무 그때 기분 좋았고요. 선배님 정말 멋진 분이라는 걸 그때 알았었습니다. 잊지 못하고 그때 그 선배 언니도 계속해서 나훈아 선배님의 그 매력 덩어리의 모습을 보고는 참 오랫동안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열렬한 팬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신곡을 제가 좀 이렇게 보니까 역시 나훈아 선배님답게 제목도 참 재미있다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테스형이라는 제목으로 이번에 신곡에 들어가 있더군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다들 지금 궁금해서 방송에도 이미 나왔지만 소크라테스 형에게 <laughs> 뭔가 이야기를, 뭐 옛날에 돌아가시고 없으신 분이긴 하지만 인생을 경험하면서 아마 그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들을 소크라테스의 테스여 다정다감하게 부르면서 이렇게 제목을 만든 것도 참 아이디어가 어마어마하신 것 같아요. 아, 정말 이게 본받을 점이 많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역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에 가수를 이제 노래를 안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한 유튜브로서 좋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 장으로 열어놓고 같이 만나고는 있지만, 우리 나훈아 선배님은 무대에 가서만 볼 수 있는 최고의 스타이기 때문에 더 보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어쨌든 신곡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이 신곡 안에 지금 또 들어가서 보니까 이거 요즘 또 최고 인기 영웅이 된 임영웅 씨 부른 똑같은 노래 레벨이 있더군요. 그런데 그 노래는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 정말 제목도 정말 <laughs> 너무 멋지지만 이 노래를 김광석 씨 포크송을 부르던 분인데 일찍 돌아가셨죠. 이분의 노래를 리메이크해서 우리 나훈아 선배님 또 임영웅 씨 이렇게, 그리고 김광석 씨가 부른 포크송의 노래, 이런 노래를 세 분이서 부른 모습들을 제가 화면에서 보고 정말 이게 온몸에 소름이 끼치는 듯 굉장히 와닿는 게 많이 있었습니다. 원작자는 김목경 씨고요. 김광석 씨 포크송으로, 그리고 임영웅 씨는 이제 자기 그 지금 시대에 맞는 신선한 신인으로서의 모습으로 노래를 불러줬고요. 우리 나훈아 선배님 부른 거를 들어보니까 이 꺾기와 함께 정말 40대 중반부터 50대, 60대, 70대는 정말 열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보이스의 목소리로 이게 막 그냥 바이브레이션도 되게 깔끔하고 멋지지 않습니까? 아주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뭐 탄생하지 말까 할까 할 정도로 굉장히 특이하고도 색깔이 아주 뚜렷한 그런 나훈아 선배님의 목소리로 60대 어느 60대 부부의 이야기. 이 노래 정말 정말 제가 감동 깊게 들었습니다. 또한 우리 나훈아 선배님, 최근에 이 저 대단한 신인들이 신곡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세계적인 스타가 된 BTS도 이번에 신곡을 냈고요. 이렇게 BTS와 나훈아 선배님과 함께 맞짱을 두고 이렇게 활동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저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지 않을까. 나이가 든 저희들에게도 희망과 그리고 새로운 도전, 그리고 라이프에 대한 어떤 생각을 다시 한번 해서 나이 드는 거에 대해 생각해보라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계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방탄소년단의 타이틀은 아마 다이너마이트. 아, 대단합니다. 젊은 친구들에 맞게 경쾌한 디스코 팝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이 신곡이고요. 이게 타이틀이 될 것 같다고 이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나훈아 선배님 아무래도 소크라테스에게 향해서 이야기하는 테스형, 굉장히 제목 타이틀로 최고지 않을까 하는 방미의 생각을 멀리나마 선배님께 이야기해드리고 싶네요. 또 이렇게 제 유튜브를 보시게 되면은 너무 옛날에 어린 우리 방미를 보다가 또 좀 많이 늙었죠. <laughs> 아마도 그때가 30대 후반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예. 그때의 모습을 떠올리시면서 아, 방미 왜 저렇게 늙었냐, 할머니가 됐냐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예, 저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늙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훈아 선배님 응원하고요. 어쨌든 이런 코로나 시기에 나훈아 선배님의 노래를 듣고 또 이런 신곡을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우리 임영웅 씨, 임영웅 씨 선배님 되게 인기 좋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도 아마 이 추석이 되면은 나훈아 선배님이 뭐 KBS에서 그 추석 콘서트를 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테레비 중계로 나오는 데를 아마 열렬하게 많은 그 TV에서 경쟁이 붙었겠지만 결국 KBS에서 하시는 걸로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영웅 씨도 이렇게 이제 추석 콘서트로 방송을 할 것 같은데 이게 두 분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제일 사랑을 많이 받으시는 분이다 보니까 색깔이 다른 임영웅의 무대 그리고 나훈아 선배님의 무대를 보면은 한껏 추석 때 또 내년의 1년을 생각하면서 좋은 계획을 짜는 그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선배님, 네, 제가 앉아있는 곳은 저는 지금 청담동에 살고 있고요. 이렇게 앉아있는 곳은 제가 운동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좀 하고 제가 복장이 이제 이렇게 운동복을 하고 나서 이제 앉아서 선배님 생각나서 아, 오늘 여기서 좀 잠깐 제 그 회사로 안 가고 이곳에서 선배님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해서 이렇게 앉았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있고요. 예, 앞에 보이는 데가 청담동 거리입니다. 선배님도 건강하시고요. 굉장히 멋진 곳에서 멋진 모습으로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준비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방미 또한 선배님처럼 열심히, 그리고 노래는 아니지만 다른 파트에서 열심히 우리 여러 분들을 위해서 소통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으니 선배님도 후배로서 하나의 우리 방미 후배였지만 아주 착하고 그리고 성실하게 잘 살고 있구나 하는 모습 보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선배님의 콘서트 그리고 활동 화이팅 하고요. 또 우리 신인 임영웅 씨도 좋은 노래 그리고 좋은 그 추석 콘서트 스케줄들 멋지게 우리 서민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을 위해서 노래 들려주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훈아 선배님의 활동 화이팅 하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훈아 선배님.